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라플김입니다.
비제이 라뿔 게임입니다. 네, 오늘 한번 컴프야 이 편을 시작해 볼 텐데요. 네, 그 저번에 고급 투수팩이 왔어요. 고급 투수팩이 이원식이 나왔네요. 이, 나왔었어요. 네, 지금, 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이거 와일드카드 알고 친선 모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포수. 포수가 좋은 두산. 한번 이, 이원식 쓰고 리포트 리포트 외국인 에이스, 에이스. 제가 지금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 음, 맛있다. 어흠. 한번 이원식이 던지는 모습을 보시죠. 음, 뭐지? 음, 쓱, 핫, 일루, 아웃. 날려라 날려 안타. 두산의 정수빈.
우산의 정수비
음, 슬라이더로 몸쪽 슬라이더. 아, 백이십칠 빠르네요. 삼진. 네, 제가 중계 투수가 쓰레기입니다. 이, 아, 상훈 형님, 상훈 형님 제일 잘 던지고요. 나, 아, 김현수 메이저리그 갔죠. 마지막으로 커브 삼진. 하하, 크라. 네, 이번엔 치는 거 하겠습니다. 한번 치는 걸 해보죠. 아, 저희가 이기겠네요. 어, 뭐야, 경기 시작했는데. 왜 이러지? 클래스? 클래스! 아우. 아니, 왜 경기 시작을 눌렀는데 안 되는 거야? 이제 지금부터 구 회 말까지 보시죠.
반대말 직접 플레이. 한현, 한현이. 선수! 교체합시다. 누구, 김동준. 음. 제가 투수가 좀 쓰레기입니다. 아하. 가운데.
이거 선생님 같다.
인천 오셨지?
하나 먼저 해.
인천이 먼저 해라.
어, 선생님 아닌데?
마술사 할머니?
네.
아, 간다. 아, 안 돼! 아니, 홍성은, 어머나, 일 점 차이야.
엄마나, 엄마나.
투심.
아, 왔어.
하죠.
이거 떡 사왔어.
뭘 떡을 사와.
떡 좀 뿌려 먹으라고.
지금 이거 애들 점심 먹은 거 설거지를 안 했어.
어? 응. 응.
아하.
나는 저기 아까 저기서 먹었어.
아, 삼진.
생선집.
아,
아, 경기 시작.
어, 줄게. 가만 있어.
마지막 이상은 형님.
내일은 커피 해줄게.
아, 그냥 아무거나.
아, 클래스 보세요. 노말인데 능력치 오지죠.
그날 배달 금방 왔더라.
토크.
응,
어. 이진. 음.
자기 배터리 있어?
어.
배터리 충전하는 것 좀 줘봐.
어. 성우야, 할머니 이거 배터리 충전 좀
에.
배터리 충전 좀 해자.
해드려.
배터리 충전이 다 됐다네.
어, 그래요.
됐어. 응. 여기 밑에 끼는 거.
응답. 됐습니다.
뭐, 뭐 계속, 어디서 계속 거야?
헛. 슬라이더.
율리아가 뭐 동영상 보냈어? 아우, 동영상이.
간다. 이 루에서 아니. 어. 엇.
아이고.
삼진 끝.
아니, 왜?
와우. 대박.
아, 왜?
오, 양의지. 오, 일반 선수이 네 개. 네, 대박인데요? 네 개 깐, 깝니다. 아, 다 노멀. 아니구나. 오! 강인권과 두 번은 쓸 수 있겠네요. 노멀 복권 깝니다. 으. 아, 마지막, 한 번 더. 쓱. 아, 돈 많네요. 과연, 자동교체 바뀌었네요. 핫. 도전과제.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